오늘은 간단하게 저희 농장의 사료 및 음수에 관한 부분들을 말씀드릴게요. 이것 같은 경우는 모과를 가을에 <clears throat> 청을 담아서 발효를 시키, 이제 놓아두죠. 그래갖고 이놈을 끓여가지고 닭한테, 닭에게 물을 줄 때 혼합을 시켜서 주는 거예요. 그 이유는 닭의 칠십, 팔십 퍼센트는 이제 호흡기에 관한 부분인데 그 부분을 최대한 완화시켜 주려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것 같은 경우는 이제 사료인데, 지금 여기 풀들이 보이는 건 이건 이제 풀을 갖다 발효시켜 가지고 사료하고 섞어서 이 사료를 갖다 다시 또 이 차 숙성으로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은 개분의 냄새가 확실히 현저하게 줄어들어요. 그리고 이제 이것 같은 경우는 이제 청, 청이죠. 닭이 먹는 이제 모과청이나 생강청을 갖다 해갖고 꾸준히 일 년 열두 달을 복용을 시키는 거고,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특이한 게 종계닭이다 보니까 백신을 갖다 기본적으로 투여를 해요. 백신으로 투여를 해서 잡지 항생제는 쓰질 않고, 이것 같은 경우는 이제 백봉알이죠. 이것 같은 경우는 이제 청계알. 이제 하루 물량 나오는 거는 청계 같은 경우는 약 한 다섯 판이니까 한 백오십 개 플러스 마이너스 되겠죠. 백봉은 한 삼십 개 플러스 마이너스 그 정도 되고, 여기가 병아리 칸이에요. 이제 소비자들이 오시면은 이제 연령별로 있는데 여기서 골라서 이제 본인들이 마음에 드는 걸로 골라서 가져가는 시스템이에요. 그리고 야들 같은 경우는 이제 자연부화해갖고 나오는 애들, 자연부화를 시킨 애들이죠. 그러니까 이제 종계에서 알을 갖다 포란을 하는 애들은 따로 이쪽 독립된 공간에서 놓아둬서 다른 닭들한테 방해를 안 받게끔 포란을 하는데, 그리고 육추를 여기서 어느 정도 일정 부분을 끌어올린 다음에 각 이제 칸으로 넘어가는 거죠. 여기는 이제 병아리 칸이고요. 이제 저희는 이제 기본적인 모태는 똑같아요. 방식은 병아리가 돼도 방사당하고 연결을 시켜가지고 항시 자기들 병아리들이 어렸을 때부터 방사에 적응을 시키는 거예요.
근데 여기는 이제 청계칸, 청계 이제 종계들이죠. 근데 이 청계라는 게 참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종류 중에 하나가 이 청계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대체적으로 닭을 키우는 입장들에서는 청계의 기준점을 잡는 부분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벼슬은 저런 식으로 하나짜리 단관이라고 하죠. 이 단관의 다리는 납색으로 이렇게 떨어져 줘야 돼요. 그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이 청계 같은 경우는 네 가지 색상이 기본 주류를 이루는데, 야, 화이트, 블랙, 스플래시, 그 다음에 회색 청계, 이 네 가지 색을 기본적으로 이루어야 되는데, 부화를 했을 때 제 생각은, 저는 어떤 기준점을 잡고 하냐면은, 부화를 했을 때 약 한 구십팔 퍼센트 정도가 이 네 가지 색상을 이루어줘야 되고, 일, 이 퍼센트 정도가 우리나라 재래닭하고 교잡을 시켰기 때문에 재래닭의 색상을 유지를 해주는 거죠. 일, 이 퍼센트. 그러면 알 또한 그 비율대로 나와야 되겠죠. 근데 똑같아요. 여기도 그 아까 모과물을 이 음수통에다가 넣어서 희석을 시켜줘갖고 닭한테 주는 거예요. 여기다. 그러면 각 라인을 통해서 닭한테 급수가 되겠죠. 사료도 그렇게 일 차 숙성을 시켜서 이렇게 급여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이 바닥이 이게 지금 한 달 좀 넘었죠. 근데 제가 만져봐도 먼지는 날망정, 먼지는 이렇게 나죠. 습이 없죠. 그리고 똥이 이렇게 하면은 봐봐요. 이것 같은 경우는 똥이죠. 항시 바닥이 청결해야 돼요. 그리고 닭장의 바닥은, 개사 바닥은 습도가 있으면은 기본 세균이 살아가는데 최적화를 이루어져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 질병에 가장 취약해져요. 그래서 바닥 개사는 항시 건조하게, 그 알을 낳는 비율은 이렇게 되죠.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닭들이 이렇게 알을 품는데, 알을 낳고 있는데 계속 앉아있는 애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손을 펴가지고 가슴팍으로 넣어봐요. 넣어보면은 야 같은 경우는 가만히 있을 거예요. 근데 며칠 있는 놈들은 이렇게 넣었을 때 날개를 움찔움찔 하는 애들이 있어요. 야 같은 경우는 한번 봅시다. 넣었을 때, 손을 넣었을 때 봐봐요. 움찔움찔하죠. 이거는 알을 품으려고는 전초예요. 저런 애들은 좀 신경 써서 보고 있다가 아까 병아리 그 육축칸 있죠. 그런 쪽으로 독립된 공간으로 따로 빼줘야 되는 거예요. 다른 닭에 스트레스를 안 받게끔. 그리고 이제 백봉에 대해서 이제 오늘은 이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백봉을 사람들이 털도 많고 말도 많은 종류 중에도 이 야들도 하나인데, 기본 백봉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천구백팔십팔 년도죠. 이제 대학 교재에 보면은 현대 가금학이라는 책이 있는데 <clears throat> 거기에 보면 우리나라 이 토종 백봉에 대한 기본 외형적인 부분에 대해서 서술을 해 놓은 게 있어요. 벼, 볕부터 발가락까지. 아, 우리가 흔히 쉽게 접하는 백봉은 벼슬이 아까 청계처럼 하나짜리로 돼 있는 단관 같은 경우는 브리딩을 해서 육계 계열에서 나왔다고 보면 돼요. 그건 토종이 아니에요. 그건 브리딩 돼 있는 닭이에요. 그리고 토종 백봉 같은 경우는 벼슬이 이 짱닭 같은 경우는 세 가지를 이루어야 돼요. 세 가지 중에 하나인데, 하나는 이제 장미 모양, 또 하나는 산딸기 모양, 붉은 산딸기 모양, 또 하나는 이 오디 모양을 띠는데 이걸 호두관이라고 하는데, 이 세 가지를 이 부분으로 이루어져야 돼요. 그러면은 벼슬이 저 같은 경우는 오디 모양을 띠죠. 그리고 자 같은 경우는 붉은 산딸기 모양을 띠고 있어요. 근데 저 벼슬이 최대한 달라붙어야지 저 짱닭의 벼슬이 커버리면은 안 돼요. 최대한 해야 되고, 암탉 같은 경우는 이 관모에 벼슬이 묻혀버려요, 거짐. 그래가지고 벼슬의 이 부분이 안 보여요, 잘. 이건 이제 이 턱수염이 있고 없고는 백봉은 두 종류예요. 토종은 턱수염이 있는 종과 없는 종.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턱수염이 있는 쪽으로 이제 방향을 잡아서 나간 거고, 또 하나를 이제 보자면은 발가락은 오족을 띄는데 오족이나 육족이나는 상관이 없어요. 일단은 기본 오족을 띄워줘야 돼요. 사족은 안 됩니다.
그리고 이 턱보백봉을 제가 해다 보니까 저희 병아리 같은 경우는 막 부화를 해서 나오면은 약간 검정색의 형태를 띄어요. 왜? 보호색이 안에 살색에 변하는 부분 때문에. 그리고 이제 부리는 짧아요. 부리는 짧고 납색을 띄고 이제 닭다리도 짧으면서 흑회색을 띄워줘야 되고, 이제 그리고 깃불 같은 경우는 우리가 옥색이라고 하죠. 옥색을 띄고 있고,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아까 저 육축칸에서 있다가 어느 정도 거기서 적응을 시킨 다음에 이제 어미닭을 이쪽으로 빼주는 거죠. 이렇게 자기의 원 그룹으로. 그러면은 다른 닭들하고 적응을 해서 넘어가는 거죠. 이게 기본적인 모태예요. 그리고 이제 방사선 같은 경우는 평균 한 두 달에 한 번 정도 뒤집어 엎으면은 포크레인으로 땅이 부드러워지다 보니까 닭들이 흙목욕을 하고, 흙목욕을 함으로 인해서 와금이라고 하죠. 우리 그 작년에 살충제 파동 났던 그 살충제 부분을 사용을 안 해도 돼요. 방사를 하게 되면은 자연적으로 닭이는 없어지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기본적인 토종의 백봉의 형태를 이룬 거고, 이제 사람들이 이 단간을 갖다 놓고 백봉이라 하는데 백봉은 맞아요. 백봉은 맞는데 우리나라 고유의 토종의 백봉가는 아니죠, 그 닭들은. 그리고 산란수가 야들 같은 경우는 저희 거는 굉장히 적게 나요. 일 년에 많이 줘야 암탉 기준 했을 때 한 삼사십 개? 많이 줬을 때. 그 대신 포란 부분이 굉장히 강해요, 야들이. 여기 같은 경우도 바닥에, 그러니까 항시 닭장을 들어가서 이 닭의 개분의 형태를 봐야 돼요. 형태를 봐야만이 그 닭들의 건강 상태를 유지를 보고 닭들의 상태를 지켜보면서 자기 닭장에 가서 자기 닭장에 똥을 갖다가 바닥을 만졌을 때 자신 있게 만져야만이 괜찮아요. 왜? 바닥이 질턱거리면은 닭들도 지저분해지고 모든 병의 근원이 돼요. 그러니까 최대한 닭은 사람처럼 똑같아요. 사람도 끈적거리는 데서 자기 싫듯이 닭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러니까 최대한 어떻게 키우냐가 중요하고, 그리고 먹이 같은 경우도 최대한 좀 몸이 힘들더라도 조금만 신경 써서 만들어 주고, 그리고 이제 병아리를 팔든 알을 팔든 어느 정도 노력을 해서 팔아야지, 그냥 모르는, 잘 모르는 초보자들한테 얼렁뚱땅 그렇게 넘어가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방송을 하면서 오늘처럼 설명을 하는 건 지금 처음인데, 이 호불호들이 많이 있, 많이 돼요. 이제 좋고 나쁘다 그런 부분들도 많은데, 모든 부분들은 이제 자기 닭이 최고다 생각하겠지만은, 최고라고 생각하기 전에 그 최고를 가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됩니다. 노력을 하고 나서 자기 자신의 기르는 닭에 자신감을 가져야지, 그냥 닭이면 닭이다 생각하고 했을 때 그 병아리나 닭을 분양 받아간 사람들에 대해서 나중에 실망을 주지 않은 그런 부분으로 닭을 만들어서 판매를 해야 돼요. 제가 이제 간간히 한 번씩 설명은 해드릴 건데, 모르신 분들은 저한테 항시 연락을 해주시면은 제가 알고 있는 부분은 성의껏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닭을 한 지는 한 삼십여 년 넘었죠. 제가 스물한 살 때부터 육 개월을 했으니까. 그리고 이제 뭐 웬만한 부분은 이제 저보다도 더 오래되신 고 경륜도 많으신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답변은 해드릴 수 있을 거예요, 제가.